여기 인간의 뇌와 컴퓨터를 연결해 기계를 직접 조작하는 인터페이스에 대한 연구가 있습니다. 뇌파나 뇌세포의 전기적인 신호를 읽어 그중 특정 패턴을 입력 신호화하는 것으로 일종의 미래의 입력 장치에 대한 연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비씨아이의 개념에 최근 급부상하는 사물 인터넷의 개념을 더하면 컴퓨터 없이 생각만으로 인터넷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하고 이천삼십 년쯤에는 인간의 뇌가 클라우드와 연결되는 브레인넷이 실현된다는 거죠. 이 브레인넷에 대해 이론 물리학의 권위자 카쿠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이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우리의 다음 시대, 브레인넷을 소개합니다. 생각만으로 티비를 켜고 생각만으로 자동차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마법 같은 일이라고 생각했던 이런 일들은 생각을 공유하는 뇌 인터넷을 의미하는 것으로 카쿠 교수는 십 년 안에 이런 것들이 가능한 시대로 옮겨갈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우선 뇌 지도 연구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즉, 인간의 뇌에 대한 지도를 완성하고 두뇌가 작동하는 방식을 이해한 다음에야 자아인식과 상식을 갖춘 디지털화된 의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완성된 브레인넷은 뇌를 컴퓨터에 연결해서 우리의 기억과 생각을 일부 해독해낼 수 있고 사람들은 자신의 졸업식, 첫 데이트 등 기억과 감각을 공유할 수 있게 합니다. 미래의 영화는 시각적, 청각적 효과 외에 감정과 느낌까지 전달할 수도 있고 역사가와 작가들이 기록하는 사건들에는 사실뿐만 아니라 감정까지도 함께할 겁니다. 이러한 변화와 진화는 워싱턴 대학에서의 한 실험이 성공하면서 그 가능성을 더욱 높였는데요. 뇌전도 헬멧을 쓴 송신자의 생각이 다른 헬멧을 쓰고 있는 수신자의 오른팔을 움직이는 데 성공했고, 이 실험의 성공은 전기 신호로 생각을 교환하는 마음의 인터넷이나 브레인넷, 꿈을 동영상으로 찍어 인터넷으로 전송하는 브레인 메일 등이 등장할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이와 더불어 고민해야 할 문제들도 있습니다. 생각만으로 움직이는 자동차의 경우 실행 행위가 없으면 결과가 없으므로 사고가 났더라도 사고를 인정할 수 없는 법적 오류에 빠지게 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단순히 생각만 했을 뿐인데 자꾸만 실행이 되어버린다면 기술이 오히려 자유로운 생각을 제한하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특히 인간의 뇌끼리 직접 연결된 초월적 네트워크에서는 전송 데이터를 중간에서 감청하거나 임의로 변경할 수 있는 직접적인 위험 요소가 있는데요. 이를 악용할 경우를 대비한 브레인넷의 보안 기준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시대, 상상이 곧 현실이 되는 이러한 과도기에는 상식과 윤리가 병행되어야 진정한 발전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